노총각 다이어리의 노총각입니다. 요새 아주 단톡방마다 올라오던 유튜브 영상이 있어요. 아임뚜렛. 이 사람은 자기가 뚜렛 증후군이라는 틱 장애를 앓고 있는 유튜버라면서 틱 때문에 라면을 먹기도 힘들어하면서 웃으면서 여러분들은 밥 편하게 먹는 걸 감사해야 돼 라고 말하고 틱 쿨이 돌기 전에 빨리 먹어야 한다며 유쾌하게 장애를 이겨내는 방송을 해서 그 라면 영상을 조회수 사백만을 넘기게 되고 구독자는 삼십육만 명 정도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걸 한 달 안에 이뤘어요.
그냥 저처럼 심한 사람이 많을 거예요, 대한민국에. 음, 아이! 근데 너무 이제 생소하기도 하고 뭐 소외돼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음, 좀 많이 안 알려지고 음, 좀 음지에 있는 음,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지난달에 그러니까 십일월 오일에 뚜렛증후군 이른바 복합 틱장애를 어, 어, 이제 장애로 인정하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어, 아이! 그러니까 보건복지부 또한 음, 음, 제도 개선 여부를 고려해 본다고 하니까요. 이제 이런, 어, 저 같으신 분들 뭐 아니면 어, 뭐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 같이 화이팅 해가지고 이제 제 채널을 통해서 용기를 얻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아이!
보는 이들로 하여금 장애를 가졌지만 이겨내는 모습과 유쾌한 모습에 틱이 가진 사람들과 다른 힘듦을 가진 사람들에게 힘을 주기도 했죠. 그렇게 한 달간 방송을 해오다가 주작 의혹 댓글이 달렸는데요. 본명이 홍정호며 울산 살고 앨범도 냈다. 십 개월 만에 틱이 생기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러면서 뭐 십 년 전에는 틱장애가 하나도 없었고 일 년 전에 이 아임뚜렛을 만났다는 친구 이야기로는 틱장애 없었, 없었다고 합니다. 안 믿기고 뚜렛인 척 하는 것 같다. 이 글이 올라오고 나서 주작에 대한 해명을 해달라는 댓글이 계속 달리자 모든 동영상을 내렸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뭐 새해 인사, 뭐 해명 이러면서 영상 올렸어요. 그거 하고 나서 다시 현재 채널에 동영상이 전부 사라져 있, 사라졌습니다. 해명은 본인이 틱이 있는데 틱을 좀 더 과장했다는 겁니다. 틱이라는 장애를 이용해서 한 달 만에 삼십육만 명이라는 구독자를 모으고 사실 틱을 과장했다 하며 유튜브를 하지 않겠다고 동영상을 없앴습니다. 정말 무책임하죠? 보면 라면 영상에선 막 라면이 튀고 막 못 먹는데 소고기 먹방 영상에서는 욕을 하면서도 소고기를 던지진 않아요. 라면은 면발이 날아다녔는데 뭐 이거 그러니까 이게 과장했다는 게 좀 많이 과장한 것 같아요. 틱이 엄청 약한 사람인 거지. 자기가 컨트롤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컨트롤이 되면 그게 틱인가? 틱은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뭐 몸, 몸 틱이랑 뭐 음성 틱이 있다는데 반복적으로 뭔가를 하는 거죠. 아이, 잉 이러면서 이 사람이 따라한 거. 근데 틱이 있을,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없진 않겠죠. 아무리 미친놈이라도 자기 얼굴을 까고 방송에서 틱을 흉내를 내서 구독자를 모으고 조회수를 높여서 돈을 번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아무리 미친놈이라도 이렇게까지 할 수는 없어요. 수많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 그냥 일반 사람들이 영상을 보고 웃고 울며 감동받고 위로받고 했는데 아무리 제정신이 아니어도 틱이 없는 사람이 그걸 흉내를 내서 과장해, 과장을 하면서 했다고 했는데 없는 사람이 그걸 하진 않았겠죠. 약하게 틱이 있었으니까 그걸 과장하면서 이걸로 좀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아임뚜렛을 통해서 이제 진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의심을 받거나 조롱을 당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내가 틱이 있어서 아이! 하 막 이러면은 이제 아임뚜렛 본 사람들은 그럴 거야. 너 뻥이지. 너 관심 끌려고 그러는 거지. 너 관종이냐? 그럼 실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얼마나 큰 상처가 될까요? 틱을 과장해서 방송했던 아임뚜렛은 진정성 있는 사과가 필요하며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아픔과 장애를 가진 어른이고 아이고 모두 힘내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다시는 이런 걸 과장하거나 속이거나 거짓하는 방송이 없기를 바랍니다.